너무 예쁘다, 진짜. 여기 좋았지? 응. 음, 너무 예쁘지? 어, 실매하고 있어? 어. 아 <laughs> <laughs> 어, 너무 예뻐. 누나, 나, 누나. 왜? 이거 뭐라고 써있는데? 어, 아, 뭐라나 그냥 이거. 근데 생각나 여기서 우인이 울었었잖아. 응. 왜 그랬지? 응. 몰라. 엄마가 너무 오면... 늦게 와서. 그래. <laughs> <laughs> 어, 그래. 방문하는 거 좋아? 어? 뭐? 이렇게 구경하는 거 좋아? 어, 사봐. 나네 번째 스킬이야. 그래. 어 여기도 봐봐. 여, 여기는 조금 예쁘니까 괜찮지. 그래. <목소리> 너무 예쁘다. 그리고 오늘 그렇게 덥지도 않아서 괜찮네. 제발. 너무 더우면 힘들잖아. 그지? 아, 올라갈 때? 응. 들어가야지. 나 지금도 조고피곤해 <목소리> <목소리> <나도. 목소리> <목소리> <목소리> <쏘> 너무 예쁘다. 강 <감> 봐봐. <목소리> 우이나 예뻐 여기? 잠깐만 엄마 저기 봐봐 oh, 어디 여기 보면 저쪽에도 보인다아 그래? 아디앞라리브가 이거? 음 그러네. 저기 다른 빌라시야? 엄마 근데 여기 진짜로 사람이 살아? 그럼 여기 조그만 마을이야 오~~ 음, 오케이 아 예뻐 예쁘지? 응 음, 예쁘다 시원하네 어? Did you say, Laura? Laura will catch us a fish to eat. <laughs> oh. And Brian, what's he gonna do? Cook the fish. Oh. <laughs> He's gonna make fire. He's gonna make a fire. <laughs>

Il, là. Il, là. Bruit, il, il y a du chocolat là <laughs> un sachet de <laughs>